안녕하세요. 책을 큐레이션하다 책큐의 정피디.
최피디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정세랑 작가의 작품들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때 소개해드렸던 작품 중에 목소리를 드릴게요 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이 목소리를 드릴게요 라는 작품은 여덟 개의 단편을 모은 단편 소설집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역시 정세랑은 실망시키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 했어요.
어, 저랑 정피디님이랑 이 책을 읽고 가장 인상 깊게 읽은 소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둘이 통했어요. 바로 리셋이라는 작품이었는데요. 오늘 그래서 이 작품에 실려있는 소설들 중에 리셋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피디님 줄거리를 소개해주시죠.
네, 줄거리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처음엔 지진인 줄 알았다. 경주였으므로 더더욱. 미리 챙겨놓은 재난 대비 배낭을 챙겨들고 공터로 갔고 어둠 속에서 계속되는 진동에 두려워했다. 이제 와선 외계에서 온 거대 지렁이들이 지면에 도착하는 모습을 보지 못한 게 아쉽다. 이 소설은 어느 날 지구에 거대한 지렁이가 나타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이 지렁이들은 플라스틱을 비롯해서 지구의 모든 문명들을 집어삼키기 시작합니다. 인간은 리셋되는 지구를 마주한 뒤 개미들처럼 지하에서 살게 되는 내용인데요. 과연 이 인간들은 다시 지상으로 올라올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이 소설에서 가장 인상 깊게 읽은 부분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페이지 사십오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잘못 가고 있다는 느낌이 언제나 은은한 구역감으로 있었다. 스스로 속한 종의 구역감을 느끼기는 했어도 끝끝내 궤도를 수정하지 못했다. 최근 우리가 겪은 이상기후와 홍수, 또 녹아내리고 있는 빙하와 코로나 사태까지 우리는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지만 궤도를 수정하지 않고 찝찝함을 가진 채 어제와 똑같은 오늘, 그리고 내일을 살고 있진 않은가 반성하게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이 책을 읽고 이 책의 내용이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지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서 좀 무서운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정세랑 작가님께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작가의 말에 적어 놓으셨는데요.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나는 이십삼 세기 사람들이 이십일 세기 사람들을 역겨워할까봐 두렵다. 우리가 궤도를 수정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이십삼 세기 사람들이 계속 말해주고 있구나라고 생각했어요. 미래 사람들이 우리를 경멸하지 않도록, 거대한 지렁이가 나타나지 않도록 우리는 이제 궤도를 수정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네, 목소리를 드릴게요에는 리셋 말고도 다른 작품이 실려 있는데요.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목소리를 드릴게요를 읽어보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